안녕하세요. 엘에이의 정교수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도 전 세계 어떤 민족보다 성실하고 똑똑한 한인 이민자들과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의 모든 분들의 경제 독립과 금융주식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테슬라 슈퍼컴퓨터를 공개했다는 소식과 그리고 구글 오늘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요. 그리고 엔비디아는 왜 떨어졌는지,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데이, 반독점법 등에 대해서 두루두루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전체적인 맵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요, 전반적으로 오늘 주식시장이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All green이 들어왔고요. 어, 빅테크를 비롯해서 뭐 금융주, 그리고 작은 주식들까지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이 아주 탄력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분위기는요, 지난주에 그, 아, 연준에서 굉장히 그 위태위태한 그 발언들이 막 쏟아졌잖아요. 테이퍼링이다, 또 금리를 인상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지만요. 그러나 전체적인 아, 그 흐름은요, 이제 그러한 공포, 두려움으로부터 서서히 벗어나고 있는 듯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시장이요, 이제 금세 그런 부분에 익숙해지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연준에서 얘기했던 거죠. 경기가 회복된다, 생각보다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시장이, 어, 앞으로 미국 경제가 강력해지고 더 좋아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움직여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향후 미국 경제가 아, 오 년 혹은 칠, 팔 년 정도는 계속 롱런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강력해지었을 때에 어떤 회사들이 아, 그 힘을 받을 것인가, 또 어떤 회사들이 혜택을 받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좀 초점을 맞추면 좋겠어요. 뭐 테이퍼링이다, 금리 인상이다, 이런 부분들은 천천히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강조점은 언제나 미국 경제가 강력해진다. 향후 오 년, 칠, 팔 년은 정말 미국의 호황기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먼저 엔비디아 우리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엔비디아가요, 전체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 어, 팔 점 육일 달러 빠졌고요. 일 점 일오 퍼센트 전체적으로 빠졌는데요. 어, 근데 엔비디아가요, 한번 조정이 올 필요가 있었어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주가의 흐름이요, 정말 가파르게 최근에 올랐습니다. 어, 특히 가파르게 오른 이유가 좋은 소식이 많았죠. 이 엔비디아에 대해서. 어, 특히나 이제 주식 분할이 이제, 어, 임박해 있는 상황이라서, 어, 그렇고요. 그 주식 분할하게 되면 이제 거의 사 대 일로 분할하니까 이제 백 불대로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개인 투자자들이 엔비디아를 많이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올랐고요. 그리고 뭐 암을 인수하는, 아, 그것도 굉장히 지금 좋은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어, 계속해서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오늘 왜 이렇게 가장 많이 떨어졌냐? 뭐 오른 것에 비하면 별로 떨어진 것도 아니지만 어찌됐건 전체 시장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건데 왜 오늘 밀렸냐? 자, 주된 이유는요. 어, 어제 월요일 날 그 중국에서 그런 소식이 들렸죠.
그 비트코인 마이닝 있죠. 비트코인을 이제 아, 이렇게 마이닝을 하는데 중국 정부가 crackdown을 했잖아요. 그죠? 완전히 강력히 규제를 이제 했죠. 그래서 중국에서 더 이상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것을 금지하는, 아, 금지할 정도로 강력한 어떤 그 crackdown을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어떤 문제가 생기겠어요? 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있어서 게임 그 게임 컴퓨터에 사용되어지는 그 지피유죠. 그 칩을 사용한단 말이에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 칩에, 게임, 게임에 사용하는 칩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 중국에서 현재 아, 이 지피유가요, 게임기에 사용되는 지피유가 보통 삼천 위안 정도 했거든요. 중국 돈으로. 근데 무려, 어, 중국 정부가 비트코인 채굴 금지를 딱 발표함으로써 이천사백이십구 위안으로 떨어진 거예요. 아, 무려 십구 퍼센트나 빠진 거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 아, 이 엔비디아 주가에 살짝 영향을 줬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 뭐 이런 부분은 단기적인 거예요. 여전히 지금 데이터 센터나 사 차 산업혁명이다 모든 면에서 지금 엔비디아가 분위기를 굉장히 좋게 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엔비디아 주식은 계속 주목하시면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아마존입니다. 자, 아마존도요, 오늘 두 번째로 많이 빠졌습니다. 어, 영 점 구사 퍼센트 빠졌고요. 삼십이 불 정도 빠졌는데, 자, 이것도요, 약간의 조정이 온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정말 바닥에서 가파르게 아마존이 오르고 있어요. 아주 정말 이 수직적으로 지금 치솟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처럼 최근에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그 주된 이유는 프라임데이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 오늘 드디어 미국에서는 프라임데이가 시작했습니다. 어, 저도 지금 영상을 빨리 마치고, 제가 말이 빨라지고 있죠. <laughs> 빨리 마치고 지금 쇼핑을 좀 하려고 합니다. 물건이 떨어지기 전에 저도 아마존 데이라 오늘 내일, 어, 제가 지금 사고 싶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전자제품들이. 지금 빨리 쇼핑을 하려고 하는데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싸게. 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프라임데이를 앞두고 원래 주가가 굉장히 올라요. 자, 그리고 나서 보통 프라임데이 당일이나 그 다음날 빠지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향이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이 이제 이 고점을 뚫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제 조만간에 씨이오의 교체가 있거든요. 어, 이제 제프 베이조스 이후에 이제 새로운 씨이오가 등장하게 되면요, 또 주식 분할도 가능하고요. 훨씬 더 이제 다이내믹한 또 이, 이 아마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주목하시면 좋고요. 자, 그런데 오늘이요, 어, 그 좋은 소식이 하나 날라들었는데 아마존이 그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달려가는 자율주행 트럭, 아, 그 스타트업 회사의 주식을 무려 이십 퍼센트를 이제 매집했더라고요. 그 회사의 자동차를 천 개를 주문했더라고요. 트럭을. 그러니까 이 배달을 위해서 쓰겠죠. 전국 단위의 이제 배달을 자율주행 드라이빙 시스템을 통해서 운영되어지는 그 트럭을 천 개를 이제, 아, 이게 buy 한다고 얘기했는데, 그 전체적으로 이 회사의 주식의 그 이십 퍼센트를 이제 매수했으니까 결국 최종적으로 인수하기 위해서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아마존에 또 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해서 주목해 봐야 되는데, 그 이건 나쁜 소식은 아닙니다. 어, 굉장히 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아마존이 발전을 더 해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어, 아마존도 계속해서 분위기가 좀 좋아 보이기 때문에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요, 구글에 대한 소식입니다. 자, 구글 주식이, 어, 최근에 빅테크 주식들 가운데 가장 높은 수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이 그래프가, 아, 이 주가 흐름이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아, 이 두 줄을 그어봐도요, 이게 지금 거의 사십오 도 각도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자, 그만큼 구글이 지금 여러 가지 면에서 실적도 그렇고요, 또 주변 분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특히 일 점 사이 퍼센트나 완전히 뛰어올랐거든요. 이, 이런 큰 주식이 일 점 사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많이 뛴 건데요. 무려 삼십사 불 이상 올랐, 올랐습니다. 자, 이렇게 오른 배경은요, 오늘 구글의 천군만마 같은 아주 좋은 소식이 들렸기 때문이에요. 자, 아래쪽에 굵은 글씨로 이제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thirteen groups oppose two big tech antitrust bills. 자, 어, 열세 개의 그 로비 단체입니다. 열세 개의 그룹이요. 어, 큰 그룹들인데, 이 그룹들이, 이 단체들이 이제 두 개의 빅테크죠. 아마존하고 구글입니다. 구글과 아마존에 대해, 어, 반독점법 법안이 지금 이제 이번 주부터 조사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 법안에 대해서 반대한다라고, 어, 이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하원 의원들에게, 어, 특히 법사위에다가 편지를 보내고, 그리고 하원 법사위뿐만 아니라 하원 전체 의원들에게, 어, 이 법안에 대해서, 즉 이 반독점법 법안에 대해서, 어, 어, 반대한다고 제발 좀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시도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 법안들이 그 하원 의원 두 사람에 의해서 이제 발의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구글과 아마존이, 아, 이제 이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특히나 아마존이나 구글들이 자신들의 플랫폼이 아주 독점적이잖아요. 근데 그 독점적인 플랫폼 안에서 더 이제 자신들의, 아, 독점적인 것 위치를 이용해서 경쟁사들을 죽이는, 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열세 개의, 어, 이, 이 그룹들이요, 반대한다라고 법사위에다 편지를 보냈고, 특히나 어떤 부분을 얘기했냐면요, 그 현재 중국과의 경쟁이 치열하다. 어, 가령 구글이나 아마존, 아마존이 사실 이런, 어, 반독점법으로 지금 걸려고 걸 문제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이 커가고 있고 중국도 거의 어, 공산당 주도하에 독점적으로 지금 어, 알리바바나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게 지금 전 세계가 경쟁 속에 있는데 우리가 구글이나 아마존을 이렇게 아, 이 반독점법으로 계속해서 힘들게 한다면 미국 자체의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굉장히 make sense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오늘 열세 개의 그룹이 편지를 써서 아, 이 의회를 압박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거든요. 자, 그런 면에서 구글이나 아마존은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되는 거죠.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 테슬라가 깜짝 소식을 발표했는데요. 드디어 자율주행을 주관하는 슈퍼컴퓨터를 소개했습니다. 자, 이 슈퍼컴퓨터는 결국은 도조 컴퓨터, 도조 시대를 이제, 이제 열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일 텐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슈퍼컴퓨터가 어, 이제 소개됐는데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발표된 슈퍼컴퓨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요. 그 전에 어, 일론 머스크가 했던 얘기들을 한번 리뷰를 해보면 훨씬 더 이해가 빠릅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지난 컨퍼런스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자, 이 테슬라가 도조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다. neural network와 자율주행을 거의 완벽에 가깝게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연산 처리가 거의 최고급인 그런 최고 사양인 도조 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It's beast. 아, 거의 짐승급이다, 괴물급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에이아이와 그리고 컴퓨터 칩 전문가들, 기술자들이 어, 여러분들이 좋다면 테슬라 기술팀에 합류했으면 좋겠다라고 어, 공개 모집도 하긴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게 지금 어떻게 비유를 했냐면 일론 머스크가요. 어, 이 도조 컴퓨터, 즉 슈퍼컴퓨터들이 어, 그러니까 어떤 수준으로 지금 워킹하고 있냐면 어, 이전에는 투디 차원으로 움직였다면, 즉 이 차원적으로 움직였다면은 이 슈퍼컴퓨터가 작동하는 순간 어, 이 포디 차원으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사 차원 차원에서 이 움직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이렇게 되게 되면 사진을 분석해내고 어, 이런 비디오를 분석할 때에 엄청난 어, 그 입체적으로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율주행이 훨씬 더 가까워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투디 차원보다 포디를 작동하는 법을 이 설명하는 게 쉽지는 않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찌됐건 아랫부분에 이 테슬라는 도조 컴퓨터, 즉 슈퍼컴퓨터의 완성에 거의 지금 가까이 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가 이제 칠월달, 팔월달에 지금 이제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어, 아마 다음 분기 때는 충분히 그런 부분이 이 도조 컴퓨터에서도 구체적으로 소개가 나올 겁니다. 오늘 발표되어진 이 슈퍼컴퓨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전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슈퍼컴퓨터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만큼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빠른 슈퍼컴퓨터를 우리가 어, 지금 개발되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 슈퍼컴퓨터는 도조 컴퓨터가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이 슈퍼컴퓨터는 결국은 도조 시대를 열게 될 것이다. 도조 컴퓨터가 공개될 것이다 라고 이제 오늘 얘기를 했거든요. 자, 이 결국은 슈퍼컴퓨터, 즉 도조 컴퓨터는 어떤 결국은 어, 궁극적인 결과들을 가져오게 되냐면요. 테슬라로 하여금 자율주행 레벨 오를 이제 완전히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혁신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테슬라가 진행하고 있는 것은요, 그런 라이다나 레이더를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정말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엄청난 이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보다도 수천 수백 배 더 빠른 그런 어떤 엄청난 어, 그런 판단 능력을 가지고 이제 이 자율주행을 진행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도조 컴퓨터가 시대가 열리게 되면요, 결국은 자율주행은 더 빠른 완성 단계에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특히 이제 어, 아마 이 분기나 삼 분기 어닝 콜에서 이 도조 컴퓨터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를 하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마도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율주행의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계속해서 어, 정말 기대가 되고요. 테슬라에 대해서 더욱더 bullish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테슬라에 대해서 자꾸 기대해도 좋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엘에이의 정교수티비였습니다.